안녕하세요. 일월 육일 국선 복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장은요, 갭 하락으로 시작해서 갭 메우기를 하고 어느 저항선에 부딪힌 후 다시 그대로 하락을 하는 딱 V자 패턴이죠. 예, 요런 모습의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러면은 변곡 잡아보도록 할게요. 네, 변곡 이렇게 잡히고요. 잠깐 설명할게요. 여기서 올라가는 동안에 여기서 그 진입 사인이 안 떴어요. 여기서는요. 여기 좀 늦게 가서 여기서 이제 진입 사인이 떴는데 이렇게 내려왔다 진입가까지 왔다가는 그런 모습인 거죠. 여기서는 진입가 밑으로 내려왔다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게 좀 불안하지만은 이게 일 차 진입, 여기서 이 차 진입, 예, 요렇게 어, 진입 타점이 떴고요. 올라갔다 여기서 청산 매도 스위칭, 매수 스위칭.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를 다 버티다가 수익을 보러 가는 게 아니고요. 시그널 따라 이제 매도로 스위칭 그리고 매수로 스위칭해서 위험을 최소화시키는 차트에 따라서 진입 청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반등받고, 그러니까 저항받고 떨어지는 거 확인을 하고, 그래서 이제 매도로 들어가는 거죠. 매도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근데 전에, 전에 제가 몇 번 말씀드렸다시피 파란색이 빨간색 밑에 있을 때 요 가짜다, 여기도 가짜다, 네, 이런 말씀 드렸어요. 불안하니까 요거 시그널 떴을 때 매수로 들어갔다가 요 시그널 떴을 때 매도로 탈출을 해도 약수익 내진 본전 정도에 나와서 다시 스위칭 가능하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항 지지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부터 그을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갭 하락하면서 여기 보이는 여기 하늘색 선 그리고 노란색 테두리 선 여기서 반등받고 갭 하락해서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가다 여기 보라색 선 근처에서 눌림맞다가 요 회색 선 지나간 요 회색 선이요. 요거 근처에서 또는 여기 빨간색 선 여기 지나가는 요 빨간색 선이요. 요거 요거를 밟고 이렇게 올라와서 여기 보라색 선 아까 뚫지 못했던 보라색 선에서 저항받고 또 여기 회색 선 요렇게 지나가죠. 지저분한 거 지워드릴게요. 여기 회색 선 지나가고 여기 보라색 선 여기서 저항받고 요 보라색 점선 있는데 여기 여기서 방향을 상실한 듯 좀 모여 있다가 밑으로 내려와서 초록색 이중선 맞고서는 다시 쭉 올라가서 이번엔 보라색 선 뚫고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 보이는 핑크선 파란색 선 앞두고서는 이렇게 눌려요. 눌리고서는 여기 보라색 선이 있는 곳에서 이렇게 지그재그 제시도 할 것처럼 모습 보이다가 그냥 빠져버립니다. 이렇게 쭉 빠져서 여기 지나가는 요 빨간색 선이요. 여기 또 다시 지워볼게요. 지저분한 거 지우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나가는 요 빨간색 선 요거 이렇게 밟고서는 올라갔다가 여기 지나가는 회색 선 요 선이요. 요거랑 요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요 빨간색 선 뚫고 내려오니까 여기 초록색 선, 굵은 초록색 선이요. 요거 밟고 올라왔다가 여기 지나가는 회색 선 맞고서는 이렇게 요 사이로 이렇게 하면서 장이 끝나는 요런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면은 타점 잡아볼게요. 네, 이렇게 타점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캔들 보기 전에 잠깐 설명하고 갈게요. 아까 사백팔십 틱에서는 여기서 진입 타점이 안 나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이게 진입 타점이 여기 나오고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매수로 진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 차, 일 차, 이 차로 갭하락하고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는 요 와중에도 이게 진입 타점이 이렇게 표시가 됐었다. 네, 요 말 하고 싶었고요. 일단 캔들 볼게요. 뭐 나머지는 뭐 전에 하던 거랑 비슷할 것 같아요. 네, 타점 잘 잡은 것 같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여기서 매수 타점 일 차, 이 차, 뭐 여기서 본진입, 예, 여기서 이제 본진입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고요. 올라갔다 이제 눌릴 때 사백팔십 틱에서는 아까 내려오는 거 안 잡혔지만 여기선 잡히죠. 청산, 청산 사인 뜨고요. 매도 스위칭, 다시 매수 스위칭, 매도 스위칭. 사백팔십 틱에서는 안 잡혔던 거 백이십 틱에서는 잡힙니다. 물론 큰 그림과 작은 그림, 그러니까 백이십 틱과 사백팔십 틱을 같이 보고서는 이거를 스위칭을 할지, 어, 완전한 방향 전환으로 보고서는 갈아탈지, 이거는 판단을 그때그때 상황 따라 해야 됩니다. 백이십 틱에서 보이는 view는 이렇게 보여요. 타점은요. 여기서 매수, 매도, 꿀럭. 사백팔십 틱에서는 요거 꿀럭 이거 견디라고 얘기하죠. 요거 견, 어, 매수로 이렇게 하지 말고 견디라고 얘기합니다. 사백팔십 틱에서 매도, 매수. 요거는 뭐 들어갔다 나오든지 견디, 견디든지 하라고 사백팔십 틱에서 아까 그렇게 보여줬어요. 그리고 매도 이렇게 타점 뭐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세로에 타점 잡은 거 요거 가지고 사백팔십 틱을 다시 돌려가지고 확인 한번 해볼게요. 아까 사백팔십 틱 처음 놓고 잡았던 거랑 좀 약간 다릅니다. 그쵸? 그래도 뭐 비슷하긴 해요. 아까처럼 사백팔십 타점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이거 피해서 이렇게 놓을게요. 여기 원래 겹치는 자리인데 이렇게 피해서 한 칸 뒤로 가서 그래도 마찬가지. 네, 비슷하죠. 비슷하면서 디테일하죠. 그러니까 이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사백팔십 틱과 백이십 틱을 같이 보시라. 그럼 좀 더 안전한 거래, 진입 홀딩, 청산이 가능해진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오늘 하루도 거래하시느라 수고하셨고요. 음, 내일 금요일인데요. 이번 주 마지막 날이죠. 안전한 거래 하시고요. 네, 이걸로 마치도록 할게요.